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많죠. 저는 그 기분을 아주 잘 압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가며 세상이 낯설게 느껴질 때도 있죠. 그럴 때면 우울한 감정이 슬며시 다가와 자리를 잡으려 합니다. 그 감정이 깊어지면 스트레스가 더해지고 나쁜 생각들이 우리 마음을 짓누르기도 하죠. 그렇지만 이 감정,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노년이 정말 다르게 펼쳐질 수 있어요. 자, 오늘 저는 그동안 배운 우울감 극복과 스트레스 해소 비법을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일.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예전처럼 활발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사회적 책임과 일상 속 바쁜 일정들로 인해 스스로의 마음을 돌아볼 기회가 거의 없었죠. 아이들을 키우고 직장 일을 하며 누군가의 아내나 남편으로서 또는 부모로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은퇴와 함께 그 모든 책임에서 조금씩 자유로워질 때가 다가오면 우리는 갑작스럽게 정서적으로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저 역시 은퇴 직후 이러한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더 이상 일하러 나갈 필요가 없다는 것이 처음에는 그저 좋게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며칠, 몇 주가 지나자 제 마음속에서 이상한 기분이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루하루가 그저 무의미해 보였고 어딘가 공허한 기분이 가슴을 짓눌렀죠. 이때 저는 그 감정이 제 마음속에서 오랜 시간 동안 방치되어 왔던 제대로 다루지 못한 감정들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일과 책임에 묻혀 스스로의 감정을 제대로 들여다볼 기회를 주지 않았던 것이었죠. 이때부터 저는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나 자신에게 온전히 시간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오늘 내가 느끼는 감정은 무엇인가? 를 물어보며 스스로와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기분이 좋지 않으면 왜 그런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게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은 무엇이고 왜 그것이 나를 불안하게 하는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차츰차츰 이 시간이 점점 더 중요하게 다가왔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받아들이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더욱 중요한 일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그만큼 다양한 감정을 겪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감정들이 때로는 우리를 지배할 때가 있죠. 그 감정들을 억누르려 하기보다는 먼저 그 감정의 소리를 듣고 받아들이는 것이 우울감에서 벗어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입니다. 저도 그 사실을 깨닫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 이후로는 감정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은 또한 스스로를 돌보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자녀들이나 배우자, 친구들에게 많은 신경을 쓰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나 자신에게 신경을 쓰는 것은 등한시해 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그럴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는 내 감정을 돌보고 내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것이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극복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이. 움직이는 것이 마음에도 좋다. 나이가 들면 몸이 자연스럽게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잠을 못 자도 금방 회복되었고 조금 무리한 운동도 금방 적응되었지만 이제는 걷는 것조차도 피곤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종종 이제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 쉬어야겠다며 몸을 잘 움직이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몸을 움직이는 것이 마음에도 좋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저는 한때 심한 우울감과 무력감에 시달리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하루 종일 집안에 틀어박혀 있는 것이 차라리 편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때 제가 발견한 한 가지는 그렇게 가만히 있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무력감과 우울감을 불러일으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저의 한 친구가 산책을 권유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나가서 짧은 거리를 걷기 시작했지만 신기하게도 걸으면서 머릿속이 조금씩 맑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걷는 동안만큼은 복잡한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바람을 맞으며 자연을 느끼는 시간이 저에게 아주 큰 위로가 되었죠. 운동은 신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엄청난 효과를 줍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엔도르핀, 일명 행복 호르몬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이 호르몬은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죠. 물론 이십 대나 삼십 대처럼 무리한 운동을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나이에 맞는 적절한 운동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제가 추천하는 운동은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요가입니다. 걷기는 저의 일상에서 가장 중요한 운동이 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 정도 주변 공원을 걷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새롭게 시작되는 기분을 느낍니다. 걷는 동안 주변의 자연을 관찰하고 머릿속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죠. 또한 스트레칭은 신체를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과 관절이 뻣뻣해지기 마련인데 스트레칭을 통해 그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몸도 마음도 더욱 활력을 찾게 됩니다.
또한 요가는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 요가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돌보는 운동으로 천천히 호흡하며 자신의 내면을 집중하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저는 처음에는 요가를 하는 것이 어색했지만 점차 그 효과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요가를 통해 몸의 긴장을 풀고 마음을 차분하게 다스리는 법을 배웠죠. 운동을 통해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함께 움직입니다. 운동을 하면 땀이 나고 숨이 차오르지만 그 과정에서 몸의 독소가 배출되고 마음속 무거운 감정들도 함께 씻겨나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동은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오늘 당장 밖으로 나가보세요. 짧은 거리라도 걷기 시작하는 것이 변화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삼. 관계 맺기와 나누기. 인생을 오래 살다 보면 주변의 많은 사람들과 자연스레 멀어지게 됩니다. 자녀들은 이제 각자의 삶을 살고 함께 시간을 많이 보냈던 동료들은 은퇴 후 각자의 길을 가고 심지어 오래된 친구들도 점차 건강 문제나 다른 이유로 우리의 곁을 떠나기도 하죠. 나이가 들면서 고독감이 찾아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고독을 이겨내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것은 바로 새로운 관계를 맺고 내 경험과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저도 한때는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친구를 사귀겠어? 라며 내세울 만한 목표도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할 용기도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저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고독을 느끼곤 했죠. 하지만 어느 날 우연히 지역의 한 커뮤니티 센터에서 자원봉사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처음엔 그냥 시간을 때우기 위한 수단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곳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저에게는 커다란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소통이 필요합니다. 젊은 시절엔 직장 동료, 가족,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많은 소통을 했지만 나이가 들면 이런 관계들이 점차 줄어들기 마련이죠. 그렇다고 해서 소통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또 이전보다 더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네에서 열리는 다양한 모임에 참석하거나 지역 도서관에서 열리는 독서 모임 혹은 취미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리기엔 내가 너무 나이가 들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생각을 한 발짝만 넘어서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사람들과의 교류는 우리의 마음에 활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우리는 외로움에서 벗어날 뿐 아니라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자원봉사는 제게 새로운 삶의 의미를 주었습니다. 저는 은퇴 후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하면서 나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사실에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자원봉사는 단순히 누군가를 돕는 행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다시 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재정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어린이 돌봄 봉사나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돕는 활동을 하면서 세대 간의 연결도 느낄 수 있었죠. 저는 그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지식과 경험을 나누며 동시에 그들의 순수한 열정과 활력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런 상호작용은 저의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었죠. 관계는 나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에게 다가가 도움을 주고 그와 동시에 내 이야기를 나눌 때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우울감과 고독을 이겨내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세상은 여전히 나에게 많은 것을 줄 준비가 되어 있고 나 또한 세상에 줄 수 있는 것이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나누는 삶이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 지혜, 그리고 마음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나눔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한 발짝 나아가세요. 내 주변에 아직 맺어보지 못한 새로운 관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 긍정적인 사고, 그런데 현실적인 긍정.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생각해라는 말을 쉽게 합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사고는 단순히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면서도 그 속에서 감사할 점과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긍정은 회피나 부정이 아니라 현재의 문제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배울 점과 기회를 발견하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말을 들으면 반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당장 눈앞에 어려움이 있는데 그걸 무작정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것이 현실적이지 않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생각한 긍정이 잘못된 해석임을 깨달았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란 무조건 잘 될 거야 라고 믿는 것이 아니라 힘든 상황에서도 나 자신을 다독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작은 방법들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건강 문제, 재정적인 불안, 관계의 변화 등 다양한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상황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면 우울감과 불안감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죠. 그러나 긍정적인 사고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스스로를 격려하며 현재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는 중요한 마음가짐입니다. 저는 매일 밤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하루 동안 감사한 일을 세 가지씩 적어보는 것인데 처음에는 쓸 감사할 일이 별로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작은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산책하면서 상쾌한 공기를 마실 수 있어서 감사하다. 오늘 가족과 전화 통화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냈음에 감사하다 등 사소한 것들에서도 감사할 점을 찾기 시작했죠. 그때부터 제 생각이 점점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단순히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작은 기쁨을 발견하고 그 기쁨에 감사하는 마음을 키워가는 것임을 알게 된 것이죠. 우리가 매일 겪는 작은 일들 속에도 감사할 점은 항상 존재합니다. 그것을 찾아내는 습관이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긍정적인 사고가 나의 마음을 지키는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젊은 시절에는 쉽게 넘겼던 일들이 이제는 더 큰 도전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더더욱 중요해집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인생의 즐거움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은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 지금의 나를 격려하고 매일매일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 그것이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 마음의 쉼을 주는 명상과 호흡. 우리는 종종 명상과 호흡의 중요성에 대해 들었지만 그 진정한 효과를 체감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경험한 바로는 명상과 호흡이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마음은 여러 생각과 감정들로 복잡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 명상과 호흡을 통해 마음의 쉼을 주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 명상을 시작했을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명상은 복잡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하면서 내 마음과 몸이 차분해지도록 하는 것이죠. 명상의 목적은 생각을 완전히 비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면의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마무리하며 저는 여러분에게 완벽한 해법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다 보니 깨달은 것이 있어요. 마음을 돌보는 일은 결국 스스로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혼자 외롭게 싸울 필요는 없어요. 앞서 말한 방법들, 제가 직접 경험해 본 것들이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고 지혜롭게 살아갈 시간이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마음을 돌보고 우울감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행복한 노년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